마늘과 양파 등 농산물 가격이 널뛰기 하고 있지만 자치단체 차원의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농산물 가격 안정을 위한 자치법규를 시행하는 곳은 일부에 불과하고 그나마도 형식적입니다. 이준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파의 최근 도매 가격은 1kg에 420원 선으로 지난해보다 40% 이상 폭락했습니다. 양파보단 덜하지만 마늘 가격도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불안정한 농산물의 최저 생산비 지원을 위해 창녕군이 조례를 시행한 건 지난 2009년. 하지만 지금까지 집행한 예산이나 기금은 0원입니다.
최저 생산비를 지자체 기금이나 예산을 투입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이 조례를 가지고는 해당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2015년 함안군이 제정한 관련 조례도 형식적이긴 마찬가지. 조례는 농산물 폐기 농가만 대상으로 하고 지원금도 최대 200만 원에 불과합니다.
폐기하신 분은 양파 두 농가 있고 마늘 한 농가 있어요. 각각 200만 원씩 해가지고 600만 원 지급됐고.
합천군은 농산물 가격 안정 조례 시행을 위해 152억 원의 기금을 조성했지만 양파 마늘 가격 폭락에도 한 푼의 기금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기금 집행을 위한 가격 기준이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조례를 지금 저희들이 한번 더 꼼꼼히 살펴보고 한번 그 개정사항이 있으면은 개정을 하려고 그렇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자치단체의 조례도 있으나 마나지만 경상남도와 다른 시군에는 농산물 가격 안정을 위한 조례가 아예 없습니다. 양파 마늘 가격 폭락에 대해 정부가 책임을 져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이는 지방의회와 자치단체. 대정부 건의도 중요하지만 조례 정비와 제정이라는 제 역할부터 제대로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